운동하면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과 전남대학교 연구팀은 CLCF1이라는 단백질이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만들고 노화를 억제한다는 사실을 새롭게 밝혔습니다. CLCF1은 운동할 때 근육에서 분비되는 마이오카인 단백질의 일종으로 지방 분해, 뼈 형성, 염증 억제, 심지어 뇌기능 향상에도 관여합니다. 젊은 사람은 한 번의 운동만으로 CLCF1이 증가하지만 노년층은 12주 이상 꾸준히 운동해야 수치가 증가했는데요. 이 점이 노화로 인해 운동 효과가 떨어지는 이유일 수 있습니다. 노화한 쥐에게 CLCF1을 주사했더니 근육 힘과 뼈 밀도가 증가했고요. 또 이 단백질의 작용을 막으면 운동 효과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네, CLCF1은 근육세포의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향상시키고 뼈세포에서는 파골세포를 억제하고 조골세포를 촉진해서 뼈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네, 국제학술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에 게재된 이번 연구는 근감소증과 골다공증 치료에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